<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재배소년이라는 게임인데요. 네, 제가 저번에 재배소녀 2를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죠. 네, 그 회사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일단 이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면 일단 형식 자체는 약간 비슷한 편인데요. 네, 그렇게 돼 있는데 일단 다 해줄게요. 그렇게 돼 있는데 약간은 좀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게 어떤 부분이냐 하면, 네, 일단은 <clears throat> 그 하트라는 개념이 없어지고 모든 걸 골드로 해야 됩니다. 네, 모든 걸 골드로 해야 되는, 그지 같은 상황이 나오게 되었고요. 네, 그지 같은 상황이 나왔고요. 예, 가뜩이나 골드 부족한데, 예. 일단 그런 상황이 한번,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으로, 일주일마다 별 50개씩 주던 게 없어졌습니다. 네, 돈독이 올랐어요. 일단 두 개 달라진 부분이, 그 정도가 있고, <clears throat> 네, 또 그리고 재배소녀 2 같은 경우는, 작물 자체가 썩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약간 썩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 있어서 작물이 다 자란 다음 일정 시간 동안 수확을 하지 않으면 작물이, 네, 그 다음 작물은, 그 다음 작물은 시들어서, 수확을 해도 아무런 맨드레이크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네, 참 좋게 바뀌었네요. 네, 현실감 있고, 예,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네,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네요. 네, 당연히 빈말이었고요. <clears throat> 네, 빈말이었고요. 네, 일단 간단하게 이 정도 설명해놓고 설정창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정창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스토리 음성 재생, 배경음악 설정, 그 다음 효과음 설정과 푸시 알림 설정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돼 있고, 네, 배경음악이 이렇게, 직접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은 약간 마음에 드는 부분이네요. 네, 부분인 것 같고요. 잠시만요. 이거 배경 좀 크게, 네, 배경음 좀 키울게요. 그 다음에, 스토리 음성 재생. 네, 이번에 성우진을 대거 동원해서, 네, 그래서 돈독이 올라왔는지 모르겠는데 성우진을 대거 동원해서 스토리 음성 재생을 하게 만들었고, 효과음과 풀시 알림, 네, 이건 네, 저번에도 그 재배소녀 2에도 있던 거죠. 이렇게 설정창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따로 공식 카페 들어간다, 우편함 보기, 도움말 보기, 네, 도움말 이런 식으로 쫙 있네요. 그 다음에 쿠폰 입력, 그 다음 무료 별 충전소, 다음 상점. 상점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네, 별 200개당 2200 <coughs> 네, 죄송합니다. 네, 별 200개당 2200원을 주고 네, 별을 살 수 있다고 나오고요. 네, 그 다음 5,500원당 네, 550개. 재배소녀2 같은 경우는 네, 알짤 없이 그냥 원가에 다 주고 샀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많이 살수록 플러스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코인 구입. 코인 구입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한 스푼의 코인, 한 컵을 코인, 코인이 든 포트, 코인 잔뜩 보울, 이렇게 돈 주고 살 수 있고 물 뿌리기도 살 수 있네요. 네, 하트가 없어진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수확.
으아!
깜짝아.
오늘 첫 출근한 신입입니다.
네, 열심히 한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 타운 같은 경우도 약간 바뀌게 되었는데요. 네, 원래 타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고정되어 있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네, 세로로 나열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게 돼 있었죠. 네. 네, 제 영상 보세요. 그럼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재배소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로 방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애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도록 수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맨드레이크 도감, 여자가 있네요. 네. 이거 재배소녀에도 네, 제가 재배소녀 2 설명할 때 네, 다 여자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네, 알고 보니까 남자가 한 명 있긴 있었습니다. 네, 이것도 그런 케이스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역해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고요. 네, 아직 일러스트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 스토리 이렇게 쫙 다 있고요. 네, 역시 네, 재배소녀 2랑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애니 패러디가 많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고, 네, 약간 아는 애니가 아니네. 네, 좀 약간 연상되는 애니 제목이 좀 보이네요.
네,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에 네, 탐험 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네, 이렇게 탐험 쪽으로, 네, 탐험 쪽도, 그 다음 탐험은 아예 새로 생긴 케이스죠. 네. <clears throat> 네, 방금 전에 말했듯이, 네, 하트를 사용해서 스토리를 따는 대신, 스토리를 열 수 있는 대신에, 볼 수 있는 대신에라고 해야겠네요. 네, 스토리를 볼 수 있는 대신에 골드를 사용해야 스토리를 볼 수 있게 됐다고 스토리를 볼 수 있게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이거 보시면 압니다. 네, 정말 그지같이 바뀌었어요. 네. 아니, 뭐 소꿉친구에게 닿기를이야 너 다시지. <laughs> 네, 너에게 닿기를이죠. 너에게 닿기를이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이렇게 탐험 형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네, 탐험 형식으로 바뀌게 되어서 이렇게 10분이 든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친구, 잠시만요. 친구 한 명을 데리고 갈 수 있다고 나오는 것 같네요. 네, 친구 한 명을 데리고 갈 수 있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사용되는, 진짜 코인, 네, 제 피 같은 코인을 사용하게 됩니다. 진짜. 네, 정말 좋게 바뀌었어요. 네. 예, 일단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네, 그 다음에, 네, 10분, 그 다음에 사람 한 명. 자, 일단 탐험을 한번 시작해 봅시다. 네, 이렇게 저 외에도 이런 식으로, 네, 다른 친구들을 데려갈 수 있는데요. 예, 추천 친구가 한 명 생겼네요. 일단 8분을 감소해준다고 하니까 결정. 이렇게 친구를 선택하고 하면, 네, 일단 방금 전에 6분이 단축된다고 나왔었죠. 네, 이렇게 탐험 완료까지, 네, 3분 50초, 3분 48초 정도가 남았다고 나오고, 다음 즉시 완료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네, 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네, <laughs> 제가 눈치를 못 채고 있었는데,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무당벌레가 없어졌네요. 이게 설정 자체가 그 학교에 있는 원예부, 학교를 원예부라는 설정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 보내주고 선물을 받아줍시다. 네, 일단 친구 부분에서 그냥 물뿌리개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부분에선 크게 변화가 없고요. 예, 그 다음에 네, 큰 변화는 없네요. 네, 일단 네, 재배소녀2도 아직 꾸준히 하고 있는, 네, 꾸준히 하고 있어서, 잠시만요. 네, 크레딧 한번 봅시다. 네, 열심히 만들어 주셨는데 이런 건 봐줘야 되는 거죠. 네, Special Thanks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서브는 텀버그 보이스 프로젝트? 응? 뭐지?
보이스 프로젝트의 이런 분들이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셨다고 하고, 특별히 감사드리는 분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 아트는 이런 분들이 해주셨다고 하고, 보이스는 성우 9명을 사용했네요. 그 다음에 이거 외에도 다양하신 분들이 참여해 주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재배소년에 들어가서 한번 봤던 적이 있는 게, 아, 나 아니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건 따져야겠습니다. 아니, 오질나게 시끄럽네요. 와, 진짜. 아니, 뭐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배경은 아니 무슨, 예, 뭐 말해봐야 소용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예, 그리고 방금 전에 하려고 했던 말이, 예, 오, 1시간짜리 나왔다. 왕. 예, 방금 전에 하려고 했던, 예, 일단 뭐 그건 그거고, 방금 전에 하려고 했던 말이, 이 게임이 나온 거에 대한 얘기인데요. <clears throat> 네, 이게 게임이 약간 크라우드 형식 펀딩 비슷하게 아무튼 간에 크라우드 펀딩인지는 모르겠지만 누구 후원을 받아서 나온 게임, 네, 누구들을, 예, 그러니까 다른 분들을 후원을 받아서 나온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쉽게 말하면 거의 기부를 받았다고 해도 되겠죠. 일단 뭐 외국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약간, 네, 이렇게 돼 있는 케이스가 많은 것 같은데,
음.
네, 잠시만요. 네, 이사 상세,
야, 좋은 아침.
네, 산세베리아라고 하네요. 아, 잠깐만, 이거 다 수확하고 할걸. 아, 네, 실수했네요. 자, 이렇게 수확해주고, 네, 일단 뭐 45초 정도만 더 버티면 되니까 진행해 줍시다. 네, 그리고 이렇게 신선도가 떨어져 더 이상 싹이 나지 않는다고 나오죠. 일단 어차피 뭐 돈도 없으니까 그냥 다 심어주고. 아, 이게, 아, 스위칭이구나, 느낌이. 아, 네. 약간 스위칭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게. 네, 이게, 아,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을 저도 이제 알았는데, 네, 이게 각각 그 테마가 되는 씨앗이 다 따로 있고, 네, 그러니까 새로운 씨앗 심기를 한번 봅시다. 이렇게 보시면 악마 씨앗, 그 다음에 고양이 씨앗, 마스크 인형, 사장님 씨앗, 역마대왕, 그리고 황녀님, 양치기, 원예부, 소꿉친구, 그 다음에 양호실, 왕자님, 뭐 총동각하 이런 식으로 다 씨앗이, 각자 씨앗이 있죠. 네, 이 씨앗을 이렇게 심게 되면, 예, 그러니까 이 각각 테마를 가진 씨앗들을 심게 되면 그 씨앗 테마에 맞는 맨드레이크들이 자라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급 랜덤 씨앗을 사용해서 공짜로 심을 수도 있고 상급 랜덤 씨앗을 사용해서 1,000원을 주고 2에서 4성짜리 애들을 얻을 수도 있고요. 2에서 4성이면 얘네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죠? 그다음 1에서 3별까지니까 여기까지 딱 끊기네요. 네, 하급 랜덤 같은 경우는. 오, 야, 근데 이건 약간 처음 알았네요. 네. 단순히 썩는다고 해가지고 좀 안 좋게 생각했었는데
조용.
네, 이런 개념으로 돼 있네요. 네, 그 다음에 네, 성우가 참여, 네, 원예부 선생님 수고.
네가 온 이후로 화원의
네, 생기가 돈다고 하는데 가볍게 무시해봅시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탐험이 완료됐다고 하니까 이렇게 탐험 완료. 네, 이별을 발견했고 새로운 스토리를 발견했다고 하네요. 일단 이 부분은 크게 달라질 부분이 네, 이 부분은 그렇게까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기요! 물건 주문한 분들 교무실에 택배가 잔뜩 쌓였어요.
네, 목소리가 추가됐네요.
가져가세요. 어이쿠! 아, 이 포대는 뭐가 이렇게 커? 아, 게다가 엄청 무겁잖아. 들고 가려면 고생 좀 하겠는데. 가만, 혹시 이거 원예부에서 주문한 거 아니야? 역시 내가 한 직감 한다니까.
응?
이거 수국 선생님이 들기엔 너무 무거울 텐데 수국 선생님을 위해서 원예부까지 옮겨줘야겠다.
어?
응? 자.
예, 방금 전에 약간 이상한 거 본 것 같은데, 네, 뭐 아니겠죠? 네, 그 다음에 원예부에 어서오세요. 세 번째. 일단 이렇게 갑시다. 6분의 시간이 단축된다고 하고, 네, 단축돼도 8분이나 걸리네요. 아, 잠시만요. 그리고 지금, 네, <clears throat> 네, 난 지금, 네, 메인으로 등록되어 있는 애 바꿀 수 있다면 바꿔봅시다. 그 다음, 저거 설명 안 드렸네요. 네. 지금, 네, 일단 이렇게 하죠. 일단 지금 대표 일러가 없어가지고 대표 일러는 변경할 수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닉네임 변경을 여기서 할 수 있는데 닉네임을 변경하는 데는 100별이 드리게 됩니다. 아, 네, 그렇게 대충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나머지는 그렇게까지 크게 어떻게 된 건 없으니까. 네, 근데 이게, 예, 이 씨앗 시스템은 약간 좀 새롭네요. 이게 따로 씨앗, 그러니까 네, 쉽게 말하자면, 네, 그러니까 그냥 뭐 테마, 그러니까 아예 그냥 100% 랜덤이 아니라 약간 좀 테마 위주로, 네, 랜덤으로 테마가 결정되고 거기서 맨드레이크가 나오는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예, 약간 좀, 네, 새롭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clears throat> 네, 단점은 뭐야? 응? 어? 아, 버그? 아, 네, 버그였네요. 약간 새롭긴 한데, 네, 단점 같은 경우는 네, 제가 만약에 여기를 네, 이렇게 9분, 12분, 뭐 막, 네, 12분, 13분 막 다 10분 이상으로 해놓고 네, 새로운 씨앗 심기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네, 한번 네, 마음 딱 먹고 상급 랜덤 씨앗을 딱 질러봤습니다. 네, 그런데 네, 갑자기 막 이런 검은 늑대 씨앗이 나왔어요. 네, 근데 문제는 네, 이게 씨앗이 10분 지나면 상해버려가지고 네, 아예 그냥 수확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네, 이런 그 전부 다 10분 이상으로 다 네, 메꿔져 있는 상황에서는 그냥 물뿌리개를 써야지 그 씨앗을 수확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랜덤이 아니니까 네, 랜덤이 아니고 그 다음에 네, 랜덤이 아니고 아, 네, 잠시만요. 아, 이렇게 꼬여. 네, 그리고 또 완전 랜덤이 아니라 이렇게 또 따로 네, 사성 씨앗은 다 별 들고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네, 좋은 씨앗을 얻기 위해서 상급 랜덤 씨앗을 얻어서 2에서 4별 이상 씨앗 좀 하나가 심어져야 되는데 네, 이런 부분에서 현실성이 있는 거죠. 네, 아마 삼성부터 상당히 난이도가 네, 삼성부터 확률이 정말 그지 같아질 것 같은데 일단 그 부분이 약간 문제가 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탐험 완료 고쳐졌네요. 예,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이렇게 일단 늘어난 거 한번 봅시다. 이렇게 테마별로 다 늘어나게 돼 있네요. 예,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좋아.
좋아.
안녕.
예, 그리고 여기서 눌러도 네, 애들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 수 있네요.
안녕. 안녕. 파이팅!
예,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마쳐도 될 것 같네요. 예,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예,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